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집주인분이 집에 안 오시거든요. 그래서 그 김에 세탁기 좀 돌리려고요. 지금 8시 30분밖에 안 됐거든요. 제가 학원 간다고 계속 일찍 일어났더니 오늘도 눈이 너무 일찍 떠졌어요. 제가 사실 왓챠 총대거든요? 근데 왓챠는 <laughs> 호주에서 서비스를 안 해요. <laughs> 막상 총대인 제가 지금 거의 한 달? 거의 한 달째 못 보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주로 시간 때울 때 PC방 가거나 게임하거나 이랬는데 여기는 아무것도 못하고 PC방도 없고 이렇게 시간이 뜨면 할 게 없어요. <laughs> 유튜브를 그렇게 많이 보는 편이 아닌데 저는 알고리즘도 다 꺼놓거든요? 근데 진짜 할 게 없으니까 알고리즘 <laughs> 켜가지고 막 보고. 집주인분이 자리 비우시는 동안 저 먹으라고 이거 사주셨거든요. 치킨 라이스? 이거에 계란 후라이 해 먹으려고요. 짠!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치킨이랑 약간 좀 크리미한 밥입니다. <laughs> 느끼할 줄 알았는데 좀 맵네요. 약간 매운 커리 맛?
진짜 예술이네. 어, 왔네. 아이고, 대병에.
여러분 방금 보셨어요? <laughs> 사라졌어. 준비 끝! 그저께 검은 수녀들이 호주에서 개봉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보러 가려고 합니다. 가는 길이 조금 복잡해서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요. 자, 여기서 버스 정류장을 찾아서 버스를 한 50분 타야 되는데요. 정류장이 어딘지. 아니, 이게 카메라엔 안 잡히는데 25분 기다려야 된다네요. 지금 한 30분이 지났는데 버스가 안 와요.
25달러? 아, 이거 친구 사주고 싶은데. 미리 들어가서 앉아 있으려고요. 3관으로 가면 됩니다. 이거 먹으라고 사주셨는데 크기가 진짜 조그맣거든요? 그래서 아마 두 개를 끓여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 짠! 지금 시간은 7시고요. 제가 어제부터 계속 한 3시간 되면 깨가지고 너무 피곤하고 너무 할 것도 없는데 그냥 이 빵에 버터랑 잼 발라 먹을게요. 오늘의 아침. 집에 있으니까 할 것도 없고 해서 도서관 가려고 합니다. 오늘 바람이 엄청 많이 부네요. 앞으로는 주말에 나오지 말아야지. 오늘 저녁으로는 이거 먹어보려고 합니다. 배가 찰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일단 먹어볼게요. 오늘은 2월 10일 월요일이고요. 어김없이 학원에 갑니다.
Next to you. Don't throw the ball. Just give it next to you. Okay. Are you ready?
Yeah.
Who wants to start?
제가 학원이 1시에 끝나거든요. 끝나고 나면 할 게 없어요. 어디 갈까 하다가 한 20분 정도 걸으면 NGV라는 전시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오늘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이 작가 전시를 하거든요. 보고 싶었는데 티켓값이 너무 비싸서 보지는 못하겠지만 그래서 여기 나무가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오늘 아침에 엄청 열심히 고데기 하고 나왔는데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다 풀렸네요. 여기 이것도 있어요. 보고 싶은데 티켓값이 35,000원? 뭐 이래가지고. 여기 1, 2, 3층은 무료 전시입니다. 아, 완전 꿀잠 잤어요. 일어났더니 제가 내릴 역이어가지고 내렸습니다. 왜 다들 호주 마트가 싸다고 하는 거지? 오늘 저녁은 이것인데요. 아, 뭔가 냄새가 이상해. 별로 맛없을 것 같아. 그래도 일단 깠으니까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이 없어서 못 먹겠어요. 제가 맨날 30분 일찍 도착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전역에서 내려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걸으니까 덥네요.
Size is different and style is
제가 오늘 점심을 못 먹어서 너무 배고파가지고 햄부기 먹으러 갑니다. 너무 배고파서 바로 먹었더니 영상 찍는 걸 까먹었네요. 저 지금 앞머리 기르는 중이어가지고 머리가 좀 오늘은 2월 12일 아침이고요. 도시락을 싸야 합니다. 사실 귀찮아가지고 맨날 똑같은 거 먹어요. 오늘 집 보러 갑니다.
타긴 탔는데요. 여기도 지금 정류장이 어딘지 안 알려줘가지고. 지금 막 집 보고 나왔고요. 남의 집을 막 찍는 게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조용히 보고 나왔습니다. 집에 오는 내내 너무 배고파가지고 집 가자마자 라면 2개 끓여 먹어야지 이랬거든요. 근데 집에 오니까 침대에서 <laughs> 일어날 수가 없어요. 너무 더워서. 오늘 저녁은 이거 제가 며칠 전에 먹었던 그 라면이거든요. 근데 이거 은근 맛있길래 그냥 오늘도 이거 먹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보니까 완전 먹음직스러운데? 전 왜 이렇게 반팔 반바지를 입으면 초딩 같을까요? 아, 뭐 입지?
He would come in car, he would pick me up, I would sit in car. He was older than me.
Only handsome guy. Only handsome guy. <laughs> But not handsome is so weird.
Maybe we're not in the same city.
No same
city. You don't need a study plan, but it's a really good idea. Right? So when you have a plan.
아니, 6시, 7시쯤 되면 배가 진짜 고픈데 막상 뭘 먹으면은 조금밖에 안 들어가요. 그냥 위가 줄었나 봐요. 짠! 파스타는 좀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냥 이것만 먹어요.
Boys by Girls Generation. That's mostly in English.
What was that again?
The Boys by Girls Generation.
Korean food? What? Yeah. What are the wrong names?
이거 한번 먹어보려고요. 만두는 구우면 되고 이거는 전자레인지 돌리면 되네요. 드디어 먹어보겠습니다. 와, 호주 와서 처음으로 한식 먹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일요일이고요. 오늘은 진짜 진짜 집에 있기 지겨워가지고 시내 나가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해야 할 거는 유심 새로 사고 시내 나가서 잠옷 하나 사고 그리고 마라탕 먹을 거예요. 잠옷 하나 살게요. 지금 할 거 다 했는데 5시밖에 안 됐어요. 아직 배도 안 고프고. 아, 뭐하지? 이거 처음 먹어보네요. 아, 엄청 쉬워. <laughs> 지금 날씨가 쌀쌀해져서 완전 마라탕 먹기 딱인데요. 아, 추워. 가게 여기입니다. 맛있겠다. 먹고 나왔는데 줄을 이만큼이나 서 있네요.